잘못된 물건 교환.
안녕하세요. 전 1학년 학생인데 얼마 전에 속상한 일이 있었어요.
아유, 가방 안 좀 봐라. 아휴.
어, 엄마 왜요?
예, 엄마가 너 준 펜 어디 갔어?
아, 그게요. 우와, 이 공책 예쁘다. 아, 그래? 이거 문구점에 딱 하나 있던 거야. 진짜? 아, 나도 갖고 싶은데. 어, 그래? 나 이거 아직 안 썼는데. 너 살래? 그래? 얼마야? 아, 이게. 이거 2,000원 주고 샀었지? 어, 5,000원 주고 샀어. 헉, 비싸네. 딱 하나밖에 없었다고. 귀하니까 비싸지. 아, 나 용돈 열심히 모은 거 다 합치면 5,000원 되기는 한데. 야, 그럼 사. 이거 딴 데서 절대 못 구해. 그래, 내가 살게. 그래. 아, 너 혹시 펜은 관심 없어? 문구점 아줌마가 이것도 딱 하나 남은 거랬는데 이거 엄청 잘 나와. 아, 그래? 근데 나 이제는 돈도 없고. 야, 너 필통 좀 보자. 야, 너 이 펜이랑 내 펜이랑 바꾸면 어때? 어? 너 돈 없으니까 물물교환 하자고. 아, 별로 바꾸고 싶지 않은데.
뭐? 그렇게 펜을 바꿨다고? 예, 그 펜 너희 할아버지께서 너 주려고 사신 비싼 고급 펜이야.
네? 정말요?
어휴. 뭐야, 네가 산 공책은 이거야? 예, 여기 안에 보니까 이거 2,000원이라고 적혀있는데? 이걸 5,000원 주고 샀다고?
네? 아닌데, 친구가 분명히 5,000원 주고 샀다고 했는데.
여러분, 제 딸의 사연처럼 저학년 학생들이 물건의 가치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친구에게 원래보다 비싼 값을 주고 물건을 사거나 물물 교환을 해서 손해를 보는 일이 종종 있다고 해요. 물건을 친구를 통해 구입하거나 교환하는 일은 가급적 하지 말고 꼭 필요한 경우엔 어른의 확인과 허락을 받아서 피해를 입지 않도록 하는 거 꼭 기억하세요.
나를 가스라이팅한 친구.